매일 공감 연습 강의 18번 상대방 관점으로 바꾸는 방법 첫 번째, 물건을 많이 팔고 싶은 판매자라고 생각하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가게나 매장에 들어갈 때 무엇을 찾으시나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점원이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진정으로 손님을 위해서 하는 말이라기보다는 자신이 무언가를 팔기 원해서 하는 말일 확률이 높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전략적인 말인데 손님은 자신을 위하는 말이라고 듣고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는 자기 중심주의가 표준 작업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손님은 기분이 좋아져서 물건을 살 마음이 생기게 되겠죠. 공감이 어렵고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는 물건을 많이 팔고 싶은 판매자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자기 중심의 생각을 의식적으로 보류하고 이건 의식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공감이 익숙해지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죠. 이렇게 되면 서로 윈윈하는 대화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날씨가 변덕스럽죠. 시시각각 변하는 게, 날씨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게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얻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음을 얻게 되면 소통이 잘 될 뿐 아니라 서로 친밀해지고 관계도 좋아지게 됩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라는 책에 보면 사람은 오직 마음으로만 올바로 볼 수 있어. 본질은 눈에 보이지 않아. 여기서 마음으로 소통하지 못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소통하려면 공감을 해야 되겠죠? 서로 친밀해지거나 신뢰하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배우고 있는 그 공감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